코모레 찻집의 주인장이자 전직 종말번대 닌자견인 타로마루는 이나즈마에서 태어났다. 타로마루는 찻집을 운영한다고 한다. 말은 못하지만 코모레 찻집의 종업원 덕분에 잘 굴러간다고 하는데, 찻집의 종업원은 타로마루와의 어떠한 계약으로 인해 찻집에서 영원히 일을 해야 하는 노예 계약을 맺었기 때문에 대부분의 문제점들은 종업원을 통해 원만하게 해결하고 있다고 한다. 타로마루는 종말번대 소속 닌자견이라고 한다. 그런데 스토리를 살펴보면 닌자견은 전부 시바견밖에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라이덴 캐릭터 피브이를 살펴보면 라이덴과 함께 싸우는 동물 중 시바견이 있는 것을 알 수 있다고 한다. 이걸 보면 현 티바트에서는 시바견도 영물로 추정된다고 한다. 타로마루는 자영업을 하는 만큼 상당한 지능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 예전 자신의 금고를 도둑맞아 개빡친 타로마루는 자신의 말을 알아들을 수 있는 고로를 통해 자신이 찾은 단서를 종합하여 추적해 범인을 잡아버렸다고 한다. 타로마루는 역대 최강의 무사라고 한다. 기존 몬스터들과는 달리 주간 보스처럼 자신만의 검술을 사용한다고 하는데, 예전 견무사 이벤트에서 등장한 닌자견이 피통 이백이십만을 가지고 있었다고 한다. 원신의 최대 피통을 가진 나루카미노 미코토가 약 백사십팔만인 것을 감안했을 때 현역 시절의 타로마루는 과연 신급이었던 것일까? 그만 알아보도록 하자.